Science can't explain in full detail everything to me.
옥수수 스타 레전드 최강전. 자, 조일장 선수를 드디어 무너뜨렸고 그 이후에 염보성 선수를 상대하기 위해서 스타크 송병구 선수가 나왔습니다. 매분 매치 포인트. 무엇보다도 이 양 선수는 아, 한참 현역 시절에도 엄청난 뜨거운 사연들이 있었습니다. 오죽하면 염보성 선수가 엄마 나 병구 형 이겼어 이런 것도 했었어요.
예, 예, 예.
<laughs>
그런 게 있었을 만큼 염보성 선수가 송병구 선수를 너무 못 이겼었고 하도 못 이기면 이게 울분이 되기도 하고 공포심이 되기도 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 상황이 한때 있었어요, 진짜.
네.
예.
아, 염보성 선수가 항상 또 십육 강 징크스 이런 것들에 시달렸었는데 그 징크스를 깨고 대한항공 스타리그 팔 강에 올라갔는데 그때 또 송병구 선수를 만났었어요.
네, 그런 것 때문에도 갚아줄 게 정말 많은 어, 그런 선수죠. 이런 무대에서 한번 또 떨어뜨려줘서 예, 여기서 이제 프로토스는 그렇게 되면 진짜 단 한 명 남는 거거든요.
<laughs> 어, 그렇죠.
예, 그런 상황을 빠르게 만들어서 테란이 유리하게 만들어야죠.
네. 자, 과연 예, 지금 프로토스의 뭐 싹을 계속해서 짓밟아 줄지 염보성 선수와 송병구 선수의 대결입니다. 맵은 매치 포인트고요. 자, 경기. 오, 역시.
인기, 인기는 최강이네요.
네, <laughs> 송병구 선수.
예.
아, 그리고 특히나 아, 스타팬들에게 있어서 프로토스라는 종족 자체는 이제 특히 남, 많은 그때 당시에는 남성 팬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그렇죠?
음.
정말 송병구, 송병구 이렇게 연호하고 그랬었잖아요.
이, 예, 예, 송병구가 그 뭐 총사령관 그리고 막 그 캐리어 부대 몰고 다니면서 막 이런 어떤 시원한 요즘 말로 하면 이제 사이다 예,
음.
네.
이런 느낌을 토스 팬들에게 많이 선사했었기 때문에 심지어 송병구 선수 응원단에는 당시에 부부젤라도 등장했었어요.
아,
그래.
우 하는 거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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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엄청난 또 인기를 보여줬었고, 예, 진짜 이런 그 선수를 상대로 해서 이런 오지엠 무대에서 아, 또 이 두 명의 선수들이 만났기 때문에 네, 확실히 좀 재밌는 경기를 또 오랜만에 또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게요. 아, 오죽하면 엄마를 찾았겠어요. 예.
드디어 병구 형이 이겼다고.
<laughs> 네, 네. 아, 귀여운. 저희가 앞서서 앞선 경기에서도 염보성 선수 굉장히 어린 나이부터 예, 선수 생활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 그 채팅으로 많은 것이 느껴졌던 그런 옛날 시절이 있었습니다.
예, 이 맵에서의 토스 대 테란은 뭐 사십칠 대 사십오 비슷해요.
네.
예, 토스가 조금 더 이겼는데 이 정도면 거의 진짜 이거는 뭐 그런 그게 아니라 정말로 오 대 오죠. 이거. 어, 어.
그죠.
그 엄대엄이 아니고.
아니, 오늘은 타워크로스부터 투혼까지 다섯 개의 맵을 선택을 했는데 다 종족별 밸런스가 굉장히 좋은, 그리고 굉장히
예.
예.
인기 있는 그런 맵들만 딱 골랐어요.
네, 그래서 이 또 타이밍 맞게 송병구 선수가 나와서 앞서서도 프로토스가 이 맵에서 이겼잖아요.
네.
그러니까 어, 여기서 좀 중심을 한번 잡아줘야 할 만한 상황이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어, 상당히 나와서
이게 가스러시를 압박을 하기 때문에 앞마당 멀티를 빠르게 가져가더라도 어, 압박을 해내는 것이 프로토스 입장에서 좀 쉽지가 않거든요.
예.
아, 테란 입장에서.
예, 예.
그래서 좀 전진 barrack 이후에 입구를 좀 좁혀줄 수 있는 용도로도 빠르게 사용할 수 있는 위치 좋습니다.
자, 근데 그걸 이미 송병구 선수 샅샅이 파악하고 있습니다.
음. 예, 예, 타워크로스는 저렇게 그 앞마당 언덕 올라오는 쪽을 테란이 어, 아, 아 타워크로스란다.
매치 포인트. 예.
예, 매치 포인트는 어, 테란이 어, 건물로 틀어 막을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probe는 뭐 또 오랫동안 살려주면서 어, 계속 한번 또 공격을 해줘야 되는 거고요.
예.
probe로 일꾼 잡을 때만큼, 특히 에스씨브이 잡을 때만큼 통쾌할 때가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예전에 박용욱 선수에게 엄청 혼났었는데, 예, 한번 당해보면, 당해보면 정말 그 얄밉거든요.
맞아요. <laughs> 악마의 probe.
이런 거 한 방!
아!
이거! <laughs>
야!
예.
네. 저 끝까지.
오오오 어? 어?
오, 코너링이.
어? 이러면 기분이 정말
아,
야!
끝내주죠.
정찰 갔던 probe가.
이러면 또 육 년 전 박카스 스타리그 때 이천십 년 또 기억이 나는 거거든요.
예. 예. 아이, 그럼요. 박카스 스타리. 어, 홍진호 선수. 예. 얼굴 모습 계속 보여주고 있고. 박카스 스타리그. 근데 사실 박카스 스타리그 때는 송병구 선수가 두 번 다 박카스 스타리그를 나왔었는데 두 번 다 준우승에 머물렀었죠.
예. 그렇죠. 아, 사실 어떻게 보면 어, 홍진호 선수에게 가려진 또 이제 그 다음
예.
아, 그러니까 그거였구나.
콩 주자죠. 예.
지금 그 송병구하고 저, 저 염보성하고 경기하고 있는데 홍진호, 예,
어, 표정, 특유의 표정 나왔습니다.
아, 근데 박태민 선수 아까부터 손 풀고 있지 않았나?
경기 집중해서 특유의 표정.
하루
예.
지금 그렇죠.
종일 손만 풀다 가겠는데요?
지금 몇 시간째 손을 풀고 있는데 이제 또
네.
지금 세팅 세팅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울트라리스크도 만들고 세팅 어떻게 저렇게까지 오래 할 수 있는지.
예. 울트라 풀업.
예.
예.
하루 종일 세팅만 하다가.
아, 울트라 오삼업.
예.
이야, 기가 막힌데요.
예. 자, 경기에 글쎄요, 나올 수 있을까는 일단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그 뭐 어쨌건 그래서 그 왜 홍진호 선수를 이렇게 잡았나 했더니 그 송병구 선수가 이제 콩라인으로 불렸었단 말이에요.
네, 네.
음.
준우승 막 열심히 하고 그러면서. 근데 그래서 송병구가 우승을 차지했을 때 그 감동이 참 두세 배 됐었죠.
그렇죠.
아, 원래 그 준우승으로 출발해서 일단 콩라인에 들면 그거는 일단 어떤 저주에 해당되기 때문에 아무도 빠져나올 수 없어.
<laughs>
콩의 저주 막 이랬는데 그걸 송병구가 뚫어내자 팬들이 아주 막 그냥 거의 울었죠 거의.
네, 네.
네.
네, 사실 스타리그 준우승이 저는 삼 회나 되는지 몰랐어요. 송병구 선수.
두 번만 해도 정말 엄청난 건데, 그렇죠.
네, 세 번이나.
그럼에도 멘탈을 유지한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죠.
네, 그게 근데 사실 정말 진정한 콩라인인 게 엠에스엘도 준우승이 한 번 있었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은근 예, 송병구 선수 예, 콩라인이네요.
그때 예, 그때는 김택용 선수한테 예, 졌었고 그때 이제
예.
네, 사정거리 업그레이드 안 누르고.
뭐 <laughs>
<laughs> 네, 네.
유리한 상황에서 뭐 이렇게 돼가지고 좀
그쵸, 그쵸.
네.
어, 핑계, 핑계 댄다고.
아.
<laughs> 그때 이제
송핑구 막 이런 얘기.
<laughs>
송핑계라고 그때 이제
예.
네, 맞아요.
시초였죠 그때가. 네, 그때 시작이었었고, 네, 여기서는 그래도 확실히 염보성 선수는 뭔지 모를 그냥 안정감이 느껴지네요.
아우.
마린의 숫자도 딱 타이밍 맞게 좀 찍어주고, 네, 그래도 오!
어, 저,
아이고.
마린!
저렇게 예, 나갈 거는 dragoon 한 개였으면 모르지만, 예. 어?
두 갠데, 두 갠데.
이득 많이 이거 마인을 이거 마인을 좀 뭐 심어주기 위해서 마린을 버리는 거긴 한데 그래도 손해가 오!
아이고, 다. 예. 마인.
어, 잘 피했네요. 예.
와우, 예, 결국 지켜냈습니다.
예, 아주 미, 미, 미미한 스플래시 데미지만 있고 잘 살아나갔어요.
네, vulture 한기 돌려주면서 위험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입구를 막아냈고 이걸로 좀 정찰과 probe 잡기.
아, 이거.
오, 이거, 이거, 이거.
오! 오, 빨라요, 빨라요,
어,
이야.
빨라요.
이야, probe하고 함께 일 점 사 재빨리 해가지고.
네, 아우. 어, 순간 간담이 선을 했었는데.
야, 이거 오!
이야, 이건,
택견
오,
아, 예. 한
dragoon.
네네.
대 때려 놓은 거니까. 예.
자, 그러나 염보성도 지치지 않고, 자, probe 찍어 잡기. 하나 더.
아, 괴로운 상황이죠, 저러면. 예.
예, 셋.
어, 그 이득 어, 꽤 챙겼네요, vulture 한 기가.
예.
예.
자, 이러면 초반에 약간씩 주고받는 그림, 예, 서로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vulture speed up까지 해주면서 네, dragoon이 많더라도 뭐 거리가 좀 있기 때문에 observer가 대동되지 않는 한 입구적으로 치고 나올 수 없어서 이제 그런 또 vulture 몰래 어, 빈집 미리 좀 숨겨두고 압박을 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 네. 자, 남은 선수가 지금 둘, 셋. 조금 테란이 여유로운 상태. 저그는 뭐 더 여유롭고요. 상대적으로 프로토스가, 예, 송병구 선수 그리고 남은 도재욱 선수가 조금 부담이 됩니다.
그 조여놔, 좁혀놔야 되거든요. 에스씨브이 미리 던져주면서 아, 오른쪽에 낚시당했어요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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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러게요. 아, 벌써 네 개나 들어갔어요. 자, 많이 심고 옵저버는 나왔습니다.
아, 그래도, 예. 예, 정말 좋은 타이밍에 옵저버 나와줘가지고 그나마 큰 위기는 넘겼네요.
네.
예.
어, 근데 손해 많이 봤죠.
그럼요.
이러면 테란이 완전 좋거든요.
probe가 꽤 많이 상했고요.
어, 이거 프로토스 이러다 보면 이제 한 명밖에 남지 않은 그런 상황이 금방 올 것 같아요.
<laughs> 아, 도재욱 선수 지금 떨고 있겠는데요. 나 떨고 있니?
에?
이런 느낌이에요.
예. 그래도 그나마 옵저버가 나와서 게임이 완전히 절단 날 뻔한 상황은 조금 넘겼는데,
예.
아니, 그래도
알, 알고 있죠?
아, 도재욱 선수,
자, 네, 진짜.
이젠 나구나.
예.
아, 나 미치겠네. 네.
아, 병구, 병구 형 왜 저래?
이러면 이제 기적의 총사령관이 돼야 돼요.
예. <laughs> 아, 뭔가 기적이 필요해요, 진짜.
예.
예.
아니, 근데 너무 많이 타격을 입었어요, 지금.
이게 본진 들어가 보면 건물 뭐 지었는지까지 봤기 때문에 입구 지역에 대한 압박이 아예 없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수비 건물 지을 필요 없이 압박해주면서 제이멀티를 가져가고 업그레이드 해주면 그냥 그대로 유리하니까 여유가 그냥 철철 넘치죠.
편하죠, 편하죠. 테란이.
완전 편하죠.
예, 염보성 선수는 오늘 다시 한번 저희가 채팅이 허락되질 않습니다만, 엄마, 나 오랜만에 송병구 또 이겼어.
예.
<laughs> 병구 형 또 이겼어.
네.
예, 할 수 있어요.
그래도 뭐 중후반에 그런 컨트롤이 좋은 선수니까 송병구 선수가 한번 멋진 변수를 한번 만들어내긴 해야 되는데 변수를 만들어낼 게 지금은 없어요.
예. 오늘 사실 이렇다 할 역전승은 안 나왔거든요.
예, 뭐, 그쵸, 그쵸. 예전에 송병구 선수가 그, 어, 염보성 선수의 이제 킬러, 예, 이런 천적, 어, 이렇게 군림하고 있었을 때는 불리한 경기도 뭐 웬만하면 다 뒤집었었단 말이에요. 근데 어, 이 정도로까지 불리했던 경기를 뒤집은 적이 있나 하는 거는 제가 확실한 기억은 없습니다.
네.
근데 많이 불리하고요 지금.
네, 그렇죠.
예.
이 테란이 어떤 상황에 대해 프로토스에게 불리하냐. 터렛도 짓게 만들고 보이지 않는 적과 막 싸우게 만들어야 하는데 그런 거 전혀 없이 일꾼이 계속 찍히면서 테크 트리가 올라가게 되면 정말 무서워지는 거거든요.
음.
네.
아비터로. 예.
지금도 이제 아비터를 가는 것을 좀 봤었어요. vulture 들어가서 어느 정도 이 게이트의 숫자를 봤기 때문에 진짜 무난하게 경기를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 염보성 선수는 아, 적을 너무 잘하는 상황이고요.
음.
예, 본진 쪽에서 기간 시설들, 그러니까 어떻게든 자원을 좀 낭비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아, 염보성 선수는 그런 누수 없이 아, 편안하게 내 갈 길을 간다 하고 있습니다.
예, 이런저런 뭐 프로토스의 뭐 진출로라고 해야 될까, 뭐 셔틀이라도 이렇게 빠져나온다라든지 뭐 그런 데마다 이제 마인 다 심어놔가지고 예, 시야도 확보하고 있고요.
이거 그렇죠. 그래서 상황이 괜찮으니까 아비터까지 갈 때 아비터가 나오더라도 한 대거든요. stasis field가 그러면 mana가 좀 부족할 때 딱 들어가잖아요.
음,
그러면 제이멀티 넥서스 짓는 순간 그 타이밍이 러시 타이밍이라서요. 공일락 딱 되면서 게임이 끝나는 이런 상황이 지금 벌써부터 그려지는데요.
네. 어허, 이거 송병구 선수도 영킬 클럽에 가입하나요, 오늘?
예. 가야 지금 거의 가는 느낌이 조금은 들고 있는데
네. <laughs> 네.
약간 약간.
강민, 예.
강민 나만할스럽다.
김택용, 이윤열까지.
아니 근데 이, 예, 아까 그 예, 어, 종족 소개 선수들 입장하면서 종족 소개했을 때 뭐 그때도 말씀드렸다시피 프로토스는 원래 고독한 종족이고, 예, 한 방으로, 예, 뭐 한 방에 하여튼 있는 종족이다 보니까 어, 송병구 선수 응원하시는 분들은 희망을 잃어서 안 됩니다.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캐리어 진짜 한번 오랜만에 이 무대에서 오지엔에서
음. 네. 아, 진짜. 예. 그 그리우신 분들.
예, 뭐.
인터셉터전 좀 휘날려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휘날리면서.
네.
아, 아니, 진짜 그거 그리우신 분들 엄청 많으실걸요? 그것도 특히 송병구의 캐리어는.
아, 근데 이거 뭐, 예. 예, 이거 뭐
이건 좋네요.
아, 네.
dragoon보다 뭐 탱크가 많아 보이는, 예, 뭐 이런 진영이니.
그리고 이제 발업질러 눌러놓고 하는 건데, 네, 언덕 지역에서 셔틀이나 아비타가 귀찮기 때문에 특히나 셔틀로 뭐 질러 떨구기나 이런 거 막기 위해서 골리앗까지 뽑아주는 게 좋고, 이거는 완벽한 지금 타이밍
그렇죠.
음.
러쉬를 지금 만들어서 가는 거거든요.
아, 예, 예.
아, 근데 보고 있거든요.
예, 마인 제거하는 동안에 쭉쭉 탱크들, 예, 기분 좋게 전진하고 있고요.
이영호 선수, 네.
골리앗 뒤로 빼야죠. 아직
자, 넓은 진영에서 자리를 잡으면서 언덕 밑까지 내려가게 만들었습니다.
너무 많아요.
타이, 이 타이밍에 벌써 이 어, 언덕 센터를 내주면, 와, 이거 어떻게 집중합니까?
어. 네. 자, 이러면 언덕 아래 슬슬 조여지고 그 위쪽까지 올라오게 되면 프로토스, 아, 숨 턱 막히죠?
네. 송병구 선수가 잘한 건 상대방도 빠르게 나오기 때문에 멀티를 하지 않고 게이트웨이를 여섯 개 늘려주면서 아비터를 기다리고요.
그쵸?
발업 질럿까지 나오는 상황을 만들겠다라는 건데요. 근데 이게 완벽한 자리를 곧 있으면 잡기 때문에 이거 한타 어떻게 붙죠?
예, 예, 예. 예, 넓은 지역에서 그것도, 예,
공이업 됐고요.
네.
이제 다 봤어요.
그런, 그런 게 가능해지더라도 넓은 지역에서 프로토스가 이렇게 대치전선을 이루고 있는 상황에서 가능하지, 테란이 이렇게 먼저 와가지고, 예, 지형지물 이용해서 자리 잡아버리면, 아, 이거는 아비터보다는 차라리 셔틀이 한 두 대 있어가지고 질럿을 떨구면서
큰일 났습니다. 아하, 자리 잡아요.
한 방에, 한 방에 넥서스 체력이
예.
근데 뭐 떨, 떨구자마자 뭐.
반씩 깎여요. 반, 쉴드 깎였고, 네.
예.
이거를 기다리려면 빈집 가서 상대방의 본진을 휘저어주고요.
아,
아하, 그나마 셔틀도 잡혔어요.
오우!
예, 넥서스 날아가고, 야, 이거.
넥서스.
이거는 영화 같은 장면이 나와야 되거든요. 공격하고요. 본진을 버려요.
네.
그리고 리콜을 본진에 있는 유닛까지 해서, 아니 그렇게라도 해야 돼요.
그 시나리오 한번 들어봅시다.
어,
<laughs>
본진 다 띄우고
예.
예.
아비터 이용해서 본진 유닛을 살리는 거예요.
예, 우리 스타리그의 역사가 또 예, 길고 우리 e스포츠의
야, 근데
이거
역사가 길고 하다 보니까 그 비슷한 경기 있긴 있었어요.
예. 그래서 그래서
예.
그렇게까지
남은 남은 병력으로 일단은 좀 시선 끌기. 자, 들어는 갔는데, 예.
하지 않으면 이거 답도 없습니다.
예, 근데 지금 예, 지금 그 병력 소모하면서 쭉쭉 찍어놓은 탱크들만 가지고도 어느 정도 수비는 되거든요, 지금.
굉장히 불리한 상황. 그쵸. 자, 이거 에스씨브이까지 나와서 탱크 일단 찍어 잡았어요.
예.
근데 뭐 에스씨브이 다 나와서 중요한 건 이 병력, 이 부대.
어.
네.
아니, 염보성 선수가 어떻게 보면 쭉쭉 밀어도 되는데 굳이 변수를 만들지 않겠다는
예.
그렇죠.
거죠. 예.
이거는 무조건 완벽하게 이기겠다.
예.
그렇죠.
너무, 너무 득점을 이미 많이 해놨기 때문에.
네, 질 수 있는 확률을 영으로 지금 제로로 만들어버리겠다는 생각으로 뒤로 돌아왔지.
예.
이러고 vessel 나오면 이엠피 shockwave 지금 개발 중이고요.
<laughs> 이엠피, 네.
너무 센데요? 이, 오랜만이죠.
그렇죠.
네.
아니, 위쪽에 추가 확장 기지도 또 타격을 좀 입었어요. 아, 세컨까지 나왔던 예, 견제 병력들도 잡히고.
아,
예.
송병구 선수도 그렇고 요즘 이 선수들 몇 명이 좀 순진해졌어요. 에스씨비가 형 이것 좀 봐 하면은 그걸 봐요.
네.
그러니까 vulture가 난입을 했어요.
<laughs> 어, 이게 그 나이를 먹으면 조금 사람이 약해져야 되는데
어.
예.
오히려 더 순진해지는군요.
네, 지금은 그런 상황이고, 아, 무한 세팅, 그의 세팅에 대한 열정은 멈추질 않습니다.
야, 네, 네. 아, 굉장히 천천히 부드럽게 예, 움직여주네요.
네, 인구수 사십 차이가 나버렸고요. 이러면 좋은 자리에만 가 있으면 돼요.
예.
차재욱 선수와 다른 점은 골리앗이 여러 개 있기 때문에 변수가 만들어지기 어렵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자, 어떻게 걸쳐서, 아, 근데 탱크 숫자가 너무 많은데요. 자, 좋은 자리에 잡으면서
Stasis field를 통해서,
뭐, 예.
아비터 일단 올렸어요.
하지만 병력이,
그러네요. 지상병력. 아이고, 자, zealot들이 없는데요.
슬슬, 슬슬 조여, 조여놓고 플레이하면서 이건 뭐, 배틀 크루저를 뽑아도 될 것 같은 상황.
그렇죠.
<laughs>
예.
야, 그 전에 탱크, 아, 일단 지상병력이 너무 많이 녹았습니다. 송병구 선수.
네, 골리앗이 없을 때 아비터가 한 세 개 정도 있어서, 예, 탱크라도 좀 때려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면 아, 약간이라도 좀 기대해볼 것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어, 지금은 너무 어렵습니다. 골리앗 보세요.
아.
자, 테란들 공일업 되어 있는 메카닉 부대, 아이고, 지지.
지지, 예.
이것이 염선생이다.
그러네요.
스타크래프트 테란을 가르쳐주는 선생님.
아, 다시 한번 예, 속으로 외치고 있습니다. 병구형 이겼어.
아, 예.
오,
예.
네.
병구형 안 되지.
네.
예.
와, 지금 <laughs> 지금 연달아서 사 연속으로 지금 세레모니 했거든요.
<laughs> 네, 네, 네.
예.
야,
아, 오늘 염보성 선수의 어, 시원한 세레모니 덕분에 열기는 더 뜨거워지고 있고 반대로 프로토스는 아, 지금 분위기
어,
이미 거의 끝났어요.
폭망입니다. 예, 폭망이에요.
아, 이거.
종족이 가라앉고 있는 느낌이에요, 지금.
아, 염보성의 아주 짙은 눈썹이 더 짙어 보이는.
예, 눈매가 좀 더 날카로워지는 염보성 선수 이 킬 기록하면서 조일장 선수와 더불어서 오, 자, 손 푸는 주자가 바뀌었습니다.
예. 오, 이제
음.
이제동 선수가 한번.
네.
근데 이제동 선수가 테란전은 저그기 때문에 테란이 약간 좀 불안할 수 있는데 지금이 타이밍이다.
네. 아, 그런가요?
예.
지금 박태민, 김명운, 이제동 이렇게 저그에서는 세 명이 남았거든요. 예.
예, 예, 예. 그 테란에게 가장 강한 저그는 분명히 이제동이죠. 예.
그렇죠. 예.
네, 또 김명운 선수 이 두 명은 정말 강력한데 한 명이
누가 나올지? 누가
네.
그러니까 여태까지 박태민 선수가 계속 앉아갖고 손 풀고 있었던 건 내가 나가는 척.
나올지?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이런 거.
페이크, 페이크.
사실 그 페이크가 그렇게 크게 도움은 안 될 것 같긴 한데, <laughs> 네, 네 여기서 나갈 타이밍을 놓쳤어요.
아니, 저는 오늘 진짜 박태민 예, 안 나올 것 같아요.
이게 아. 타이밍을 놓쳤어요.
못 나올 것 같아요.
예.
예. 자, 일단 아, 중간 집계 상황 다시 한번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자. 자, 테란에서는 지금 염보성 선수가 살아남아 있으면서 이 승, 아직도 이재호 선수 있죠. 어, 최종 병기 이영호도 있죠.
아, 이영호. 예.
테란은 여유로운 상황.
이건 저그 대 테란이죠.
예.
어.
프로토스는 이미 끝났습니다, 거의. 그런데 기적의 도재욱 선수가 해준다면 모르겠는데 일 승 사 패는 이건 이미 아 이거 어떡하죠?
<laughs> 조재욱이, 예. 예. 쉽진 않아요.
음, 테란은, 테란은 세 명, 프로토스 한 명, 저그는 지금 두 명 남아있는.
예. 저그 세 명, 세
아, 예.
아니, 세 명, 세 명씩.
명, 세 명, 세 명.
아, 좀 박태민 칩니까?
아, 아!
<laughs> 아,
<laughs> 예, 예.
아!
야, 아.
예.
그래서 삼, 이, 일.
<laughs>
예. 아, 분명히 그림 세 개인데 왜, 왜 뭐지?
네.
이랬더니, 아,
예.
저보다 더 독하시네요.
그러니까요. 예.
제가 앞서서 지금 몇 번 확인하는데, 야, 삼, 이, 일, 하나.
아니, 괜찮아요. 예, 선배라서 뭐, 예, 박태민 선수가 할,
네.
아이, 그럼요.
할 말은 없을 거예요.
아이, 태민이 되게 착하고 너그러워서 이런 거 다 이해해 줍니다.
예. 네, 네. 자, 손놀림이 확실히 조금 달라졌어요. 예.
네, 제이디.
네.
자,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것 같고요.
아, 선수 또 바뀌네요. 네, 박태민의 세팅을 언제까지 할지.
어,
자, 그러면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그 카드.
김명운 선수가 진짜 잘하기 때문에 일부 지금 나와도 돼요.
그러게요. 이제동 선수가 나오게 될지 아니면, 네. 지금 주자가 바뀌는 모습들이 계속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아, 저그가 어떤 카드를 지금 내밀어야지 어, 좋을지. 아, 근데 확실히 저그는 어떤 선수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확실히 좀 여유가 있는 상황이긴 하죠.
네, 지금 좀 많은 선수가 남아있기 때문이기도 한데, 아, 참 이, 어, 상황에서. 근데 염보성 선수는 진짜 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박태민 선수가 지금 나오기가 <laughs> 네.
애매하잖아요.
나와서 옛날 예전 프로리그 결승 때 한번 둘이 나와서
근데 대체 어디 언제 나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
예, 예.
만난 적이 있잖아요.
옛날에.
신백두대간에서 에이스 결정전 오 경기에서 나왔었죠.
아, 그게 언제예요, 도대체? 예, 그게 언제냐고요.
이천육 년 혹은 칠 년인데 예.
야, 십 년 전. 십 년도 더. 예.
옛날, 네.
그렇죠.
야, 십 년이면 뭐 강산이 뭐 그냥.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또 한번 박태민 선수가 나와서 복수를 한다.
쉽지는, 예.
이런 가능성도.
그러니까 물론, 네, 가능성은, 그러니까 <laughs> 가능성은 상당히 낮아 보이기는 합니다만, 자, 글쎄 모르겠습니다.
아, 그, 그 되면 진짜 짱인데. 예. 너무 멋있는데.
어, 지금 저그에서 선수들이 굉장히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나오는 선수 지금 준비가 시간이 약간 걸리는 것 같은데, 아까 살짝 이제동 선수가 몸을 푸는 것도 같았고, 어, 손 푸는 선수가 박태민으로 살짝 바뀌었고, 그래서 이제동 선수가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분명히 있지 않을까 싶기는
어.
아, 예.
합니다.
박태민 선수 가능성도 있고요. 박태민 선수가 아, 이제 나 손 다 풀었으니까 아, 울트라 뭐 프로까지 다 해봤고 예, 뭐 이러니까
네.
네.
이제 <laughs> 제동이 네가 손 풀어도 돼.
이럴 때는
요거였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예.
네네네.
사실 이렇게 함께 나와서 상금이 걸려있을 때는요, 게임 잘하는 사람이 형이에요.
아, 그럼요.
그래서 동생들이 형 지금 타이밍은 아직 아니에요.
음.
쉴게요. 태민이 형 나가세요. 이러면 나가야 돼요.
아, 그러니까. 자, 든, 준비됐대요.
오!
드디어, 드디어. 자, 저그 카드. 저그 종족에서 누가 나올지 세 번째 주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주십시오. 누가? 누가?
아, 박태민, 박태민,
어, 박태민 나왔어요.
이거는
이야,
박태민 나왔어요.
이거는 여기서
야.
야, 진짜 박태민 진짜 실력으로 여태까지
네.
운영의
강한 조동을.
짧고도 강렬했던 전성기.
예. 저그, 저그의 유저들 다 힘을 쳤는데 안에서 풀어내네 그냥.
천재, 투신과 천하를 누렸던 또 한 사람.
상대편 본진으로 들어가요. 거의 못 받는다고 봐야 됩니다. 좋아요. 압박을 깨졌어요. 아까 그러면서 한번 늦었죠?
철저한 준비와 탁월한 위기관리 능력, 치밀한 운영의 대가.
야, 이거는 예.
충분히 막습니다. 박태민 선수.
다 떨궜어요, 치즈.
그의 손끝에서 마술이 시작된다. 운영의 마술사 박태민.
자, 그의 손에서 마술이 시작돼야 됩니다.
예.
<laughs> 네.
아, 박태민 선수 근데 뭘 할지 모르거든요, 또.
그렇죠. 또 전략적인 걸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운영의 마술사가 될지 운영의 맙소사가 될지 이 여기서 예, 한번 제대로 된 걸 보여줘야 되는데
네, 예. <laughs> 네.
야, 이천사 년 공식전 십오 연승 기록.
네.
이게,
대단했었어요.
오, 예, 예.
이게 최고 기록일 거야, 아마 연승 기록은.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예.
예, 그리고 이 연승도 정말 대단했었지만 이 언제나 박태민 해설 얘기할 때 이 당구랑이 따라다니잖아요.
아, 나, 그 뒤에 깨졌는지 모르겠는데. 예.
그럼요, 세팅.
네, 이윤 또 세팅도 세팅이지만 이윤열 선수와의 이제 결승에서 예, 멋지게 경기를 이기고 건물 하나하나가 건물 하나하나의 위치가 과학이었어요.
뭘, 뭘. 아.
네, 모두 다 의도된 이런 완벽한 세팅.
네, 네.
그런데 제가 이제 좀 이 경기하는 걸 연습하는 걸 좀 몇 개를 봤는데 뮤탈리스크까지는 괜찮더라고요.
네.
뮤탈리스크까지는.
예.
근데 그 이후가
아, 이제 뭐 디, defiler나 뭐 아,
기대, 기대.
예, 그때부터 손가락이 이제 슬슬 꼬이기 시작을 하면서 예,
아, 더. 예. 그러면 중후반을 넘어가면 안 되는군요.
그렇죠.
예, 그 전에.
약, 약 십이 분 이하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그 전에 빨리 뭔가 승부를 봐야 되고.
그렇죠. 예. 염보성 선수는 아, 지금 그 염보성에게 제일 중요한 거는 상대를 너무 얕보지 않는 것이 아닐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예.
예.
예, 맞아요. 자, 염보성 선수가 과연 현재 이 킬을 하고 있는데, 아니, 도대체 박태민 선수가 언제 나오려고 그랬더니 세 번째 주자로 나왔습니다. 염보성 선수와 박태민 선수의 대결, 여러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